안녕하세요, 힘찬 여러분. 힘업 영상입니다. 영상이 잘 재생되었습니다. 볼륨 조절을 하실 수 있도록 영상 하이라이트가 이 음악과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축구가 너무 보고 싶은 요즘 손흥민 선수의 팀 동료분들 근황이 궁금해서 살펴보게 되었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케인 선수 그리고 토비 선수의 개인 훈련과 함께 귀여운 가족들 모습을 보았고요.
Have a good day.
See ya. You as well. Bye bye. Bye bye. Bye.
또 델레 알리 선수와 손흥민 선수의 케미, 마지막으로 루카스 모우라 가족분들의 진짜 예쁜 가족 사진들을 살펴봤었습니다. 다음은 키 196cm의 골키퍼로 알려져 있는 가자니가 선수의 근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들을 보는데 모델이신 줄 알았습니다. 게다가 여자친구분과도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을 연출하시는데요. 하나하나가 다 화보 같은 겁니다. 다시 보게 만들더라고요. 자괴감을 뒤로하고 근황을 확인해 봤더니 더운 곳에서의 사진들이 눈에 먼저 띄었습니다. 힐링하고 계신 것 같아서 보기 좋네요. 요리에 심취하신 것 같던데요. 바베큐 요리 말입니다. 잠깐 보시고 올까요? 갑자기 분위기가 쿡방에 돼서 놀라셨죠? 자, 사실은 가자니가 선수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Hola a todos, ¿cómo están? Espero que muy bien, que estén en casa siguiendo las indicaciones del gobierno, de los doctores.
안녕하세요 모두들. 저는 여러분께서 잘 지내고 계시길 바라며 집에서 안전하게 머물기를 바랍니다. 정부와 의사분들의 지침을 따라서 말이죠.
Nada, quería saludar también a todas esas personas que a día de hoy siguen trabajando para que a nosotros no nos falte nada.
저는 모든 사람들께 그리고 우리를 돌봐주시는 의료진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Y bueno, también me parece que es admirable todo lo que están haciendo y para ellos un muy, muy fuerte abrazo.
그들이 한 모든 것들이 존경받을 만하며 그분들께 큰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También quería contarte un poquito qué es lo que estoy haciendo yo acá en casa estos días, si entreno, a qué juego, qué es lo que hago y nada, espero verlos muy pronto y un abrazo grande a todos.
저는 또한 여러분들께 제가 요 근래 집에서 하고 있는 것들과 제 훈련과 제가 플레이하는 게임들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Chao.
저도 어릴 때에는 부모님과 함께 크리스마스 트리를 직접 꾸미곤 했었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그리고 이번 겨울은 어떻게 보내셨는지 궁금합니다. 라멜라 선수는 네이마르와 함께 굉장한 유망주로 손꼽혔다고 합니다. 어릴 때 두 차례나 바르셀로나로부터 오퍼가 왔었다고 해요. 소속되어 있던 리버플레이트가 부모를 설득하여서 못 가게 되었다는 후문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후에 프로 무대에서 결국 AS 로마로 2011년에 가게 됐었는데 토티로부터 피아니치와 라멜라는 나의 후계자 후보다 라는 칭찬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굉장히 활약을 했기 때문에 15득점 5도움까지 할 만큼 빅클럽들의 타겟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AS 로마가 재정상의 문제로 라멜라를 토트넘에 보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2013-14 시즌에서 라멜라가 가레스 베일의 번호 에이스 넘버였던 등번호 11번을 달기도 했었는데요. 그러나 그 당시 보아스 감독이 타우센드 선수를 주전으로 기용하면서 거의 선발 출전을 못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이미 발생되었던 것이 굉장히 많은 부상을 안게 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라멜라 선수는 계속 피지컬 강화에 노력을 기울이게 됩니다. 그리고 기술적인 부분보다는 피지컬과 중심을 낮추는 것에 더 집중했다고 합니다. 활동량이 정말, 정말 많아졌다고 알려져 있어요.
Bueno, hola a todos mis seguidores, ¿cómo andan?
네, 제 마음 같아서는 전부 다 해석해드리고 싶은데 제가 영어밖에 잘 몰라서요. 이 영어 원문만 해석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떻게 지내십니까? 전부 잘 지내고 계시길 바랍니다. 저는 방금 제 훈련 구간에 마쳤어요. 저희 토트넘의 프로그램에 따라서 말이죠. 저는 단지 말씀드리고 싶었는데요. 제 자유 시간에는 집에 머물기 좋아하고 음악 듣기를 좋아하며 친구와 술 한잔 하는 것, TV를 보는 것, 보드게임을 하는 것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이 사회적 거리를 두기 할 때에 제가 하는 것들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자유시간에 무엇을 하시는지 물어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요 며칠간 어떤 기분이신지도 물어보고 싶었습니다. 이 상황이 정말 어렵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우리는 정부의 지침에 따르는 존중하는 것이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저는 의사분들과 의료진분들을 축하드리면서 동시에 매우 자랑스럽습니다. 그들의 삶을 위험하게 할 수 있는 것조차도 해냈으니까요. 마음 깊이 감사드립니다. 라는 글을 남겼습니다. 라멜라 소개 앞부분에서 자녀분을 등에 앉게 하고 푸시업을 하시는 모습을 봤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자녀분과 함께 운동하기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다리 풀어주는 스트레칭부터 함께 하기 시작하는데 너무 귀엽습니다. 누워서 엉덩이 들기 따라하는 게 킬링 포인트입니다. 무거운 덤벨을 드는 건 따라할 수 없으니까 흥미를 잃어버렸네요. 그나저나 정말 열심히 하시네요. 역시 프로의 세계입니다. 얼마나 운동이 일상이었으면 자녀분이 놀이터처럼 생각하고 있을까 싶어요. 똑같은 옷이라 반복된 영상인가 했는데 또 다른 영상이 올라왔더라고요. 이처럼 토트넘으로 이적한 이후에 라멜라 선수는 활동량을 많이 늘리고자 노력하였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창의성을 잃지 않아서 기회를 창출하는 곳에 활용되기도 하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몸싸움을 사리지 않는 너무 하드워커다 보니까 부상이 좀 자주 있는 편이며 축구선수에게 가장 고질병인 햄스트링 부상이 있어서 자주 결장을 하곤 했다고 합니다. 그래도 1920 시즌에 준수한 활약을 보여서 다행입니다. 생각해보니까 이런 상황에서 수영장에 계신 거 보면은 아마도 개인 소유 수영장이겠죠? 부럽네요.
이런 힐링을 통해서 회복된 다음 손흥민 선수와 활약을 펼쳐주시길 기대합니다. 다음으로 부상에 대해서 말하자면 mousa 시소코 선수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탄탄한 체격과 멀티 능력으로 인해서 든든히 중원을 지켜주던 mousa 시소코 선수가 오른쪽 무릎의 안쪽 바깥 인대가 손상되면서 수술을 받았었습니다. 시소코 선수는 그 이후에 재활을 위하여 다음과 같은 활동들을 했었는데요. 라멜라 선수처럼 수영장에서 시작되네요. 그렇지만 이번에는 물에서 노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물에 몸을 띄움으로써 무릎에 무리가 덜 가도록 체중을 분산시키는 것인데요. 이렇게 물속에서 걷거나 앉았다 일어나거나 운동을 함으로써 무릎 인대를 회복시키고자 한 것입니다. 역시 타고난 체력 덕분에 이렇게 금방 균형 잡기라던가 하중을 실을 수 있을 정도로 많이 발전하셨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평소에 잘 하지 않는 이런 재활 훈련을 하시는 경험을 하였습니다. 운동선수이기에 마주해야 되는 부상의 위험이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참 건강한 것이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I'll be back. 곧 돌아오겠다는 터미네이터처럼 글을 올리신 무사시소코 선수. 팬분들도 마찬가지로 어서 돌아와라, 너무 보고 싶었다, 이런 말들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선수의 일상이 궁금하신가요? 혹시 계시면 제가 조금 더 조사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소중한 하루 잘 보내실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힘업 영상이었습니다.